아, 이런 거 있었는데 아시나요?
그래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월드팩토리 박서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하나 변호사입니다.
이번에 또 저희는 저작권 문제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돌아왔습니다. 사실 유튜버들이라면 아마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 다들 한 번씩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네.
저작권이 어떻게 보면 어렵지만 사실 간단한 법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남의 물건 갖다 쓰면 되나요?
안 되죠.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허락받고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회사에서 옆에 동료 칼 좀 빌려 쓴다고 뭐라고 할 사람 없겠지만 그 칼을 갖다가 내다 판다라고 하면은 사실 기분 되게 나빠하겠죠, 그죠? 네, 그거랑 똑같은 원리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게 일단은 저작권이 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저작권이 뭐죠?
저작권은 창작물을 보호하는 권리입니다. 창작물은 뭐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일체를 창작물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개념이 좀 두루뭉술한 것 같지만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권리로 보호하겠다는 것이 바로 저작권입니다.
뭐 음악, 책, 뭐 여러 가지 음반, 뭐 음원, 그리고 사진, 비디오 다 포함이 되겠죠, 그죠?
그렇죠? 네. 그렇죠.
노래 이런 거 다 있죠.
어문 저작물, 미술 저작물, 영상 저작물, 사진 저작물, 뭐 그런 것들이 바로 저작물로서 보호되는 대표적인 것들입니다.
그러면 이런 저작물들이 다 뭐 등록을 해야지 보호받는 건가요?
우리나라 저작권법은 등록주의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작물을 창작하게 되면 그 시점에서 저작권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등록이 필요하진 않지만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을 하게 되면 저작자라든지 언제 창작했는지 등이 추정되기 때문에 그런 사실들을 추후 분쟁 시 입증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나중에 뭐 퍼블리싱 했던 그런 기록이라든가 뉴스 아니면 뭐 어떤 상영 기록 뭐 이런 것들이 입증 자료가 되겠죠?
네. 네, 그런 것들을 첨부해서 이제 저작권위원회에 신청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에스땡 회사의 띵띵띵 이거 등록상 음원 등록 이걸 했다는데 그건 저작권과 좀 다른 거죠?
네, 그거는 아마 그 상표 중에 소리 상표라고 있습니다. 아마 상표로 등록이 되거나 아니면 또 저작권에 음원을 또 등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표 등록을 그럼 두 가지가 다 해당되는 거겠네요. 그거는 이제 그 저작권도 해당이 되고 상표 등록에 의한 특허 등록, 지적재산권 보호에 대한 법률로 보호받는 거죠, 그죠?
둘 다 가능하죠. 네. 네, 상표로서 보호받게 됩니다.
그러면 저작권은 지금 현재 그런 그러니까 등록해서 입증만 하면은 보호를 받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저작물이 있어요. 내가 그걸 쓰고 싶어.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죠? 뭐 유튜버들이 나 이런 콘텐츠 만들고 싶은데 여기에 요즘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뭔 개소리야 뭐 이런 그 배우들의 어떤 그 드라마의 짤방?
아, 짧은 영상.
이 부분도 침해에 해당이 되죠.
네, 사실 많이 사용하고 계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허용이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는데요. 원칙적으로 그 영상을 제작한 쪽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영상이 아무리 짧더라도 그것을 일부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원 저작자에게 허락을 받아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저희도 옛날 인터넷 썰이나 뭐 유튜브 썰로 3초 이내에 어떤 캡처돼서 쓰는 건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데 문제가 걸려면 걸리죠.
네, 걸려면 걸 수 있는 문제고, 물론 다만 저작권법에서는 몇 가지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뭐 학교 교육을 위한 목적이라든지 시사 뭐 비평 등을 위한 목적이라든지, 그리고 뭐 사적 이익을 위해서 본인만 가지고 있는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작권법 위법이 아니라는 그런 예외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공정이용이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뭐 저작물의 통상적인 이용 방법과 충돌하지 않고 또 저작자의 정당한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지 않는 경우라면 공정이용에 해당한다는 조항이 있는데요. 그 어떤 일시적으로 제한적인 영상을 쓰는 것들은 사실관계에 따라서는 뭐 공정한 이용이 해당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3초 이내에 아주 짧은 짤방 뭐 이런 것들 가지고 공정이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건 어떻게 보세요?
결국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작물의 통상 이용 방법과 충돌하지 않고 저작자의 이익과 이익을 침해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아주 짧은 영상이 저작자가 원치 않는 방법으로 사용되거나 저작자가 원치 않는 내용에 들어간다면 공정한 이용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저작권법에서는 이게 공정한 이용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그 몇 가지 고려사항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저작물의 종류와 용도가 무엇인지, 이용된 부분이 저작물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과 그 중요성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용의 목적과 성격이 어떠한지, 뭐 상업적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저작물 이용이 그 저작물의 현재 시장 또는 가치나 잠재적인 시장 또는 가치에 미치는 영향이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고려해서 공정한 이용이 되는지를 판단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내용이 너무 주관적인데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작권법 위반이 아니라고 보기가 어려운 상황인 거죠.
<laughs> 그렇죠. 일단은 뭐 하나하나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용 목적 및 성격이 상업적인지 아닌지 첫 번째가 그래요. 근데 유튜버들 광고 되면서 돈 벌죠?
네. 상업적이죠.
예, 상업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공정한 이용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
예.
물론 상업적이라고 반드시 공정한 이용이 아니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상업적이라면 공정한 이용과 거리가 멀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예. 이게 뭐 100%는 아닙니다. 항상 법이 이렇게 무자리 딱 자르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뭐 항상 그렇기 때문에 재판을 하게 되는 거죠.
종합적으로 <laughs> 고려해서.
이게 무자리 딱 잘리면 사실 법률만 가지고도 야, 너 사형이야 이래가지고 사형 시켜버리고 되고, 뭐 벌금이야 벌금 내면 되는 거고, 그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다툼의 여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 저작물의 종류 및 용도, 이건 뭐 어떻게 봐야 될까요?
뭐 영상인지 어문인지 음원인지 그걸 어떻게 사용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겠죠.
뭐 어떻게 사용하면 불법이고 어떻게 사용하면 뭐 그 공정이용에 관한 내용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것들은 이런 사실관계를 종합적으로 본다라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로 이용 부분이 저작물 전체에 차지하는 비중과 그 중요성. 근데 사실 이 부분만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짧으면 짧을수록 그래서 여기서 <laughs> 공정한 이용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짧은 건 괜찮지 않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 항목이 다 해당돼야 되나요? 아니면 하나만 해당돼도 괜찮은 건가요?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거니까 많을수록 좋겠죠.
<laughs> 아, 이거 참, 이게 판례라든가 이런 게 조금 나오면 누군가가 좀 약간 돈 잘 버는 유튜버한테 소송을 걸었을 때 이게 돈을 어떻게 환수 조치를 일부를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이런 판례가 없잖아요, 아직까지. 그죠? 사례가 없으니까.
네, 결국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저작권 침해로 인한 이 소송의 경우에 손해배상의 산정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소송으로 비화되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돈이 안 되니까 사실 이게 소송을 안 거는 거지, 만약에 대기업이 이런 음원이나 이걸 썼다, 그죠? 얘기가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큰 매체라든가 방송사 이런 데서 막 그런 걸 막 갖다 썼다. 근데 사실 그게 돈이 크게 니들이 얼마 정도 이득을 봤으니까 거기에 대한 이득 반환해, 이렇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 점도 아마 입증이 좀 어려운 점이 있죠.
네, 그런 경우에 돈이 안 되니까 에이, 그냥 둬, 이런 것 같은데 일단은 원칙적으로는 불법이다라는 거. 이게 형사적인 처벌은 없나요?
형사적으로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 부분이 제일, 민사로 가면은 내가 그거 유튜버를 하면서 음원 조금 썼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형사로 가가지고 이제 벌금을 내야 된다라는 게 대부분 조금이겠지만 다수의 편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그런 경우에 좀 약간 창작자들이 좀 크리에이티브하게 뭔가 만들어서 무상으로 배포하는 <laughs> 그런 또 미담이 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걸 좀 같이 공유해서 쓸 수 있게끔 저희 회사에서도 나서서 무료로 쓸 수 있는 어떤 음원이나 소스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저작물인 경우 수익 창출 안 되어도 침해인가요? 라는 그런 질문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다. 이런 게 사실 면제가 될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이것으로 지금 당장 수익 창출이 되지 않아도 상업적으로 이용이 되고 있다면 결국 저작권 침해를 또 피해가기 어려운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수익 창출과도 무관합니다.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회사에서도 이거 소송 걸어봐야 돈도 안 되고 처벌시켜가지고 뭐 하겠냐 싶으니까 안 하는 거지. 사실 진짜 화가 나가지고 야, 이런 내 좋은 저놈한 컨텐츠를 갖다가 일단 쓰레기 컨텐츠를 만들어 라고 해서 화가 나는 경우에는 처벌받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그 패러디물은 이게 침해인가요? 아닌가요? 2차 저작물 여기 관해서.
네, 어떤 영상을 짧게 사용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영상의 어떤 독특한 소재나 말투 이런 것들을 패러디하는 영상들도 사실 자주 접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패러디물은 어떻게 보면 독자적인 또 다른 창작물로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 저작물과 실질적으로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원 저작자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제가 한국저작권위원회에 실제로 올라온 상담 사례 중에 일부를 가지고 왔는데요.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가 유튜브에서 인기를 끌면서 많은 패러디 작품이 등장했는데 이런 UCC를 제작하는 게 저작권상 문제가 되지 않나요? 라는 질문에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패러디의 경우에도 원칙적으로 저작권자의 허락이 필요할 수 있다. 물론 패러디물들이 영리적인 목적이 없고 원본에 대한 비판이나 코멘트적인 요소가 존재하며 패러디로서 충분한 변형이 이루어져서 원본의 시장 수요를 대체하지 않을 정도라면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 범주 안에서 저작권 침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저작권 침해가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다고 그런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하면 그런 거죠. 디자인 등록을 했는데 이거와 이거와 유사성에 대해서 봤을 때 인정이 된다. 그러면 침해다. 이런 내용이죠.
네, 사실 복제를 해야지 패러디가 시작될 수 있으니까 저작권 침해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죠.
네. 맞아요. 뭐 보통 이제 노래 같은 거, 음원이라든가 이런 것도 카피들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다 소송까지 가는 것 같진 않아요. 그죠?
그래도 2001년에 컴백홈이라는 유명 가요에 대한 패러디에 대한 판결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면요.
오, 사건이 있었네요.
네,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개사를 하고 해당 가요의 뮤직비디오를 패러디로 이용을 해서 저작권 침해 분쟁이 발생한 사안입니다. 그 사안에서 이제 법원은 물론 저작권법상 어떤 허용될 여지가 있음을 부인할 수는 없겠으나 원곡에 나타난 독특한 음악적 특징을 흉내내서 단순히 웃음을 자아내는 정도에 그칠 뿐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 것으로 보이지 않고 비평적 내용도 부과되지 않았으며 패러디로서 보호되는 비평이나 풍자인 경우라고 볼 수가 없어서 이 개사곡은 패러디로서 보호받을 수 없다, 이렇게 판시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작권 침해라고 판시를 한 거네요.
그렇죠.
야, 그러면 이제 코미디언들도 사실 이게 많이 패러디 많이 하잖아요. 그죠? 예전에 그 파인애플하고 펜 가지고 노시는 분 있었잖아요. 그죠? 그거 갖다가 많이 패러디를 했었죠. 저희는 따라하진 않겠습니다. 아, 이런 거 있었는데.
아, 그래요?
아시나요?
아니요.
아, 그 호피무늬 옷 입고 <laughs> 알죠?
<laughs>
<laughs> 젊은 사람들은 많은 유튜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 제가 좋아하는 또 용호수 씨라고 있는데 그분도 패러디물을 하나 만들어서 올렸다고 하는데 유튜버에서도 그런 모든 저작권 신청으로 인해서 그 수익이 다 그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엄청 많이 벌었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뭐 그래서 사실 그런 것들 다 신청하면 사실 원칙상으로라고 하면 원 저작자에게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죠?
네, 허락을 받아서, 그러니까 저작권의 허락을 받는 경우에는 사실 사용료 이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예.
네, 맞아요. 일단 뭐 거기서 광고 수익이 나올 테니까 사실 그게 상업적인 활동이 아니다라고 할 수도 없죠. 그죠? 내가 잘하는 것을 뽐내서 뭐 여러 사람들한테 정보를 줄 거야 라고 하더라도 정보를 주면서 돈을 받잖아요. 그건 분명히 엄연한 침해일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게 너무 이게 민감해지니까 최근 들어서는 이게 길거리에서 크리스마스가 돼도 아니면 여름이 돼도 어떤 여름 노래 아니면 겨울 노래 이런 거를 길에서는 우리 어렸을 때는 많이 들었죠, 그죠?
네, 나오지 않죠. 네.
그냥 막 짝퉁 카세트 막 그게 좋다라는 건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분위기가 조금 더 좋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또 옛날에는 내가 알던 노래를 내 친구도 알고 내 친구가 아는 노래를 나도 알고 이랬었죠. 그러니까 길거리에 짝퉁 카세트 때문에 똑같은 노래를 거의 세네 식으로 듣거든요. 그러니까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커피숍 같은 데서도 음악 한번 틀려고 하면 이게 상업적 용도이기 때문에 큰 커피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작권료를 내던가 이용료를 내서 유상으로 트는 거 같은데 꽤 비싸더라고요.
네, 이용료를 내야 돼요.
그것도. 좀 저작권료를 조금 저렴하게 해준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합법적으로 끌어올 것들이 꽤 많은데 너무 비싸니까 사실 어둠의 경로로 다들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게 없어야 되는데 또 산업계에서도 좀 적절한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침해하는 경우에는 아까 민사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고 형사처벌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서 여러분들 또 건강한 유튜버 생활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저작권 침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드팩토리의 박서우였습니다.
최하나 변호사입니다.
안녕.
It's delicious.